칠월, 팔월 선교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칠월과 팔월의 여름 사역을 보고하겠습니다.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대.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대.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너는 자유해, 널 기대해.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사랑해. 너를 축복해, 늘 기도해. 오늘도 내일도 사랑해.
언제나 내 영 즐거이 내 주님 계신 이곳에 거하리.
주 계신 곳에 주 계신 곳에 하루가 다른 첫날보다 나으니 난 좋은 것을 택하리.
승리의 그날을 때론 눈물 나는 일들이 내게 너무 버거워 지쳐 포기하고 싶을 때 날 부르신 주님 내게 독수리 같은 새 힘을 주시리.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순 없네. 끝이 없는 달리기 하나님과 나의 이야기 난 꿈꾸고 있어. 결국 승리의 그날을 다시 숨을 고르고
가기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 가신 그 길로 난 겸손히 걸어가네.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 가신 그 길로 나 겸손히 걸어가네. 주와
High prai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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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 praise.
기뻐 찬양해. 푸른 풀밭 시원한 곳 영원히 마르지 않는 언제나 내 영 즐거이 내 주님 계신 이곳에 거하리.
할렐루야. 날마다 주님의 집에 거하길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지난 팔월 이십이일 금요일 우리 교회는 은혜 나눔의 밤이라는 제목으로 금요기도회를 드렸습니다. 이번 모임은 단순한 예배의 자리를 넘어 지난 여름 동안 진행된 다양한 사역을 함께 돌아보고 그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번 은혜 나눔의 밤은 교회의 사명과 비전을 다시 붙잡는 시간이었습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앞으로도 주님 안에서 더욱 아름답게 세워져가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은 멕시코 유카탄 성회에 후원해 주신 분들입니다. 이상으로 칠월, 팔월 선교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